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구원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성경이 말씀하는 진짜 구원의 의미는 무엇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십자가를 아직 경험하지 못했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의로 여기심을 아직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로마서 사 장 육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의 말한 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행복이 할례자에게뇨 혹 무할례자에게도뇨. 대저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하노라. 그런즉 이를 어떻게 여기셨느뇨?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라 무할례시니라. 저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저희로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저 그리스도 예수의 의를 힘입어 그와 함께 십자가에 장사됨으로 얻게 된 의, 이것을 말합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의 영이 예수 안으로 들어가므로 그분의 생명을 얻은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우리 구원의 여정의 조-, 종착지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또한 광야에서 양육을 받아야 합니다. 광야는 하나님 도우심 없이는 한시도 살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물도 없고 양식도 없고 낮에는 해가 뜨겁게 비추고 밤에는 엄청난 추위가 덮칩니다. 그곳에서 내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내 마음속에 그 모든 한 부분 한 부분을 끊임없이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며 원망하며 불평하며 그 모든 자신들의 모습을 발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양식이 맛이 없다고 불평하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대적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자신도 똑같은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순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대해서 여전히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그저 우리가 생각하는 어, 세상 사람들도 나쁘다고 여기는 그 모든 그런 죄들, 우리가 생각, 흔히 생각하는 그 죄를 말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한 분 한 부분을 차례대로 드러내시고 심판해 가시는데, 어, 물질이나 명예, 그리고 건강을 사랑하는 마음들, 우리가 또 그래서 그것으로 걱정, 염려하는 마음, 그 마음들을 드러내시고, 또 이것 어떤가요? 우리 가족 오순도순 잘 사는 것, 우리 가족 평안하게 행복하게 잘 사는 것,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마음도 드러내십니다. 세상에서는 그게 나쁜 것이라고 하지 않죠. 그러나 그 마음도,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마음도 드러내십니다. 또 이 땅에서 잘 되기 위해서 비단 이 세상 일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마음, 열성적으로 정말 잘 섬기는데 그것이 이 땅에서 잘 되기 위한 것인 그 마음, 혹은 또 죽어서 내가 천국이라는 곳에 가서 어, 이 땅에서 못 누린 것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 마음, 이런 마음들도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는 사람들을, 사람들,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 너무 귀한 마음이다 라고 여겨질 수 있으나 어, 하나님께는 그 마음도 하나님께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잘 보여서 상급과 칭찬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으로 하려는 마음, 이 마음도 자기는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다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내 열심을 내려놓고 내 주장을 내려놓고 네 생각을 내려놓고 나에게 다 맡기라고 하십니다. 그전이, 그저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면서 함께 살자고 하십니다. 아까 얘기한 그런 하나님께 잘 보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뜻대로 섬겨서 하나님께 어떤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그 마음조차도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 밖에서 하나님과 떨어진 상태에서 하나님과 나뉘어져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 역시 음, 아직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한 상태임을 여실히 드러내는 것이고, 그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하나 드러내서 보여주십니다.
지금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말씀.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하나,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분과 하나 되어서 그 안에서 안식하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결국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영생을 누리는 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모두 이루신 것을 사실로 인식하고 동의하면 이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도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고 사도 바울도 다른 사도들도 그렇게 우리에게 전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다고 사도 바울 말씀했습니다. 어, 우리가 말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특징을 하나하나 다 알고 있고 너무도 잘 설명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게 아니라 실제 들어가서 경험하고 누리고 또 그 능력이 진짜 드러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예를 많이 드는데요. 미국에 대해서 아는 것과 미국에 실제로 가서 경험해서 아는 것은 천지 차이죠. 전혀 다른 이야기죠. 하나님 나라 안에 실제로 들어가서 실제로 하나님 통치를 받고 실제로 그곳에서 사는 것, 그것이 복음입니다. 그것이 복된 소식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들어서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 수 있다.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반드시 그 성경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이 일어나야 됩니다. 나에게 일어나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일어난 것이 아니라 나에게 그 일이 일어나야 됩니다. 요한계시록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성경 말씀은 눈에 보이는 세계에서 일어날 일, 또 동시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날 일, 이 두 가지를 모두 기록해 두신 책인 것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중적인 의미를 모두 지니고 있습니다. 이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에서 인간의 타임라인 가운데 이미 일어났고 앞으로도 반드시 일어날 일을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느 시대에 어느 사람에게든 그, 바, 그 마음에서 반드시 일어나야 할 일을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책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모든 사람 누구에게나 다 적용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시대에 어떤 환경에 있던 사람이든 어, 구약 성경이 쓰여지기 전에 살았던 사람이든 예수님 오시기 전에 구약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든 그 이후의 사람들이든 마지막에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든 상관없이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사람의 마음은 동일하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창조의 일, 또 그 마음을 만들어 가시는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 언제나 처음과 끝까지 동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성경 말씀을 꼭 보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어느 한쪽에 치우쳐서 성경을 해석하는 것은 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듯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반드시 땅에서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으로 하나님이 태초부터 마지막 때까지 되어질 일들을 말씀하셨고 반드시 말씀하신 그 일들이 이 세상에 역사적으로 실제 그 일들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믿습니다. 즉 눈에 보이는 세상에서도 알파와 오메가가 되십니다. 아멘. 그렇지만 또 동시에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알파와 오메가의 사건도 모두 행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을 모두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끝마치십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 모든 것에 처음과 끝이 되십니다. 어떤 것에 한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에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주님께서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하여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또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아멘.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 새 창조로 이 세상을 끝마치십니다. 계시록 마지막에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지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아니하고 새 하늘과 새 땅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런 장면으로 맞춰집니다. 처음 하늘 처음 땅 누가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그리고 처음 하늘 처음 땅은 누가 없애십니까? 하나님이 없애십니다. 또 새 하늘과 새 땅 누가 창조하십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십니다. 이것은 태초에 이 보이는 세계에 천지를 창조하심으로 시작됐고 또 마지막 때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창조됨으로 완성될 것이지만 또한 이 일은 우리 각자 개개인 안에서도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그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온갖 대환란과 대재앙을 거쳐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 바다 이 모든 것들이 없어지듯이 우리 마음에 이 모든 사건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마귀와 짐승, 거짓 선지자, 큰 음녀, 큰 성 바벨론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죠. 나타나죠. 그리고 그 드러나고 나타난 그 모든 것들이 심판받아서 망하고 불못에 들어가죠. 이 존재들, 이 존재들이 무엇을 말할까요? 이 세상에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앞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존재들은 또한 내 마음 안에서도 나타나고 드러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진 마음, 내 안에 그 마귀와 짐승과 거짓 선지자와 큰 음녀, 큰 성 바벨론이 다 드러나야 됩니다. 이 드러나는 이 과정이 없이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서 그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그냥 그대로 그 상태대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새 창조의 역사, 새 하늘과 새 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 상태가 점차로 변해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불로 태울 수 있게 됐을 때 하나님이 그 작업을 하십니다. 불에 태우시고 그 하나의 하나의 그 마음들을 불에 태워가시며 없애시며 심판하시는 그 작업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시간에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맞이하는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 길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마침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그 새 예루살렘 성에 거하십니다. 그곳에 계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지어지는 그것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새 예루살렘 성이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단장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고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된 그 모습입니다. 그럴 때, 그렇게 됐을 때 우리 모습은 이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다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어 우리가 그 안에 거하는 상태가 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왔을 때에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하는, 하나님이 또한 우리 안에 거하는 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요한, 요한복음에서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구원에 이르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정말 많이 써서 알려주셨고 각 사람에게 역사를 하셨고 그 과정을 하나하나 기록하게 하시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성경의 저자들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 가는 그 과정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누리는 그 과정을 하나하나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기록하고 설명하게 된 것입니다. 다만 이 복음의 말씀은 귀 있는 자가 듣게 하셨고 귀 있는 자만 듣게 하셨고 그 비밀을 알 수 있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그 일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마귀와 세상과 사망으로부터의 완전한 자유를 말합니다. 또 우리가 얽매여 있던 육신의 모든 소욕으로부터 그 모든 욕심, 또 자기의, 자기의 의로움을 쌓아가던 그 모든 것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이 자유함을 진짜로 누리고 진짜 만끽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복음입니다. 말 그대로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지 않는 상태, 하나님 안에 거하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별개의 존재로서 따로 떨어져서 무언가를 애쓸 필요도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그저 그 안에 거하는 존재가 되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 자체로 다 되었다, 다 이루었다, 족하다, 그것으로 족하다 하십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느끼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우리가 그런 상태가 그 안에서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것으로 족합니다. 그것으로 완전합니다. 하나님은 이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처음부터 원하셨고 그 일을 우리 안에서 하나하나 완성해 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처음부터 주시고자 했던 최고의 권세와 능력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와 능력인 것입니다. 이 시간 이 길로 이끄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 말씀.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들을 사람이 있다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한 자유를 선포합니다. 모든 묶인 것이 풀어지고 완전히 자유할지어다. 묶인 데서 놓일지어다. 혼을 묶고 있던 모든 올무가 풀릴지어다. 아멘. 말씀 의지하여서 그물을 내리듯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 시간 선포합니다. 이것은 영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아무 두려움 없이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아멘으로 믿음으로 받는 자들에게 열매로 맺어질 것을 보이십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 그저 이 말씀의 씨를 뿌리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씨를 뿌릴 뿐입니다. 자라게 하시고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십니다. 이 무익한 종은 그저 씨를 뿌립니다. 어, 여러분의 영혼이 모든 묶임에서 풀려서 자유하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받을 자는 받으십시오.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